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누구신지?
네, 인천 남동구에 거주하고 있는 해연당 보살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우리 1972년생 51세에서 52세가 되신 우리 쥐띠분들의 운세를 또 여쭤볼 건데, 일단 이분들 운세 여쭤보기 앞서서 우리 52세 쥐띠분들은 좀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나요?
52세 쥐띠분들이 이제 양면이에요.
음? 음?
바쁘게 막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운둔 생활이죠.
음?
많이 움직이시기 싫어하고 좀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도 많아요.
음? 음? 음?
우울증, 밤에 많이 움직이시고 낮에 움직이는 거 싫어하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아요. 반면에 또 남의 일로도 엄청 바쁘게 막 열심히, 굉장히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도 굉장히 많죠.
음? 이분들의 성향이 좀 성격이나 특징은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?
성향은 남녀가 모두 틀리긴 한데요.
음.
과격한 사람보다는 조금 속으로 꿍꿍 앓는, 삼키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아요.
음. 음.
예, 보편적으로 쥐띠들이 막 나서는 거 이런 것보다는 뒤에서 또 묵묵하게 조용히 하시기, 자기 일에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
음.
개중에는 아주 바쁘게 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하게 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.
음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 쥐띠분들에서 이분들은 좀 살아오면서 좀 가장 좀 힘든 시기가 있다, 가장 좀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나요?
쥐띠분들이 좀 소심한 면도 많기 때문에 사회생활에 조금 좀 아주 이렇게 정반대인 게 많아요.
음.
이렇게 아주 열심히 바쁘게 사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굉장히 소극적으로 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과 이분들의 성향이 너무 많이 틀리기 때문에 누가 어떻다, 쥐띠가 뭐 이렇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런데, 또 이게 부모님의 또 키워온 방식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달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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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게 뭐 어떤 성향으로 자랐을까요? 라고 내가 똑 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살았을 겁니다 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.
음.
쥐띠들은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, 네.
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좀 그래도 좀 소극적으로 많이 좀 힘든 게 좀 인생을 살아오신 우리 쥐띠분들, 우리 52세가 되신 우리 쥐띠분들 내년에 운세 좀 어떻게 보일까요?
내년에 여자분들은 상당히 좋아요.
음.
쥐띠 삼재인데도 늘삼재인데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는데, 남자분들은 조금 좀 건강이나 금전이나 이런 걸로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음. 음. 음.
또 이별수도 있고 금전의 손재수도 있고 아니면 직장을 그만둘 수도 있고, 작게는 내가 딱지가 경찰서에 뛰어서 들어가서 내 이름이 경찰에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상황으로다가 관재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만사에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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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년에는.
아, 아, 그러면 이게 좀 삼재 영향이 좀 있는 건가요?
네. 아니에요. 삼재 영향은 아니고, 삼재기 때문에 더 이렇게 작게 맞을 걸 더 크게 맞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죠.
음.
예.
오케이.
밤낮을 거꾸로 사시는 분들도 많아요.
아.
밤에는 잠을 못 자고 새벽에 되면 막 피곤해 갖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차 운전하시고 이럴 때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음. 음.
네.
아, 차 운전하고 이런 거요.
네네.
아.
사고수도 보이고 이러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아. 아, 오케이. 그럼 내년에 이분들 좀 좋아 보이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좋아 보이는 부분은 그렇게 많다고 볼 수 없어요.
음, 음,
형의 이게 또 해운년하고 형이 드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내가 사사로운 걸로 내가 싸움 구경했는데 쟤가 나 때렸어요 이렇게 하고도 엄하게 형의 관재에 들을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떻게 뭐 좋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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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남자분들은 매사에 살얼음판을 걸듯이 조심조심 움직이는 게 좋고요.
음. 음.
여자분들은 호사다마라고 좋은데 나쁜 게 있을 수 있어요.
음.
운은 나쁘지 않아요. 나한테 좋은 인연도 될 수 있고 뭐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을 만날 수가 있고 이런 해운년인데 또 그게 나한테 꼭 좋은 인연만이 아닐 수도 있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좀 모든 면에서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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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 아무래도 그러면 52세가 되신 우리 쥐띠분들은 좀 내년엔 좀 조심을 하는 게 좀 좋겠네요.
예.
여러 부분에서.
대체적으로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마지막으로 이분들한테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삼재라고 해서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여자분들은 그래도 복삼재에 가깝고 남자분들은 악삼재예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악삼재들은 조금 많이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내가 이런 데 다니시는 분이다 그러면 삼재를 풀고 넘어가면 훨씬 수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럼 아직 삼재를 뭐 올해, 그러니까 작년에 풀었다고 해서 올해 또 안 풀고 이런 건 아닌 거죠?
네. 네. 아니죠. 매년 해운년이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들어오는 해운년마다 틀리기 때문에 꼭 푸시는 게 좋아요.
음, 음. 알겠습니다. 선생님.
네네.
자세히 또 궁금하신 분들은 또 직접 방문이나 또 선생님한테 전화 상담을 통해서 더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네.